인지 알아차리는 6가지 신호. 4개 이상이면 당뇨 검사 꼭 받아보세요. 1분 내로 빠르게 알아볼게요. 당뇨병은 몸속의 인슐린 이상으로 혈당 조절 기능이 망가지는 병입니다. 초기에 알아채고 관리해야 하며 방치하면 최악의 경우 실명까지 될 수 있습니다. 1분 내로 빠르게 알아볼게요.
화면 속의 하트를 두 번 톡톡 눌러주세요. 온가족 건강한 꿀팁이 펼쳐집니다. 화면 속의 하트를 두 번 톡톡 눌러주세요. 건강살림TV.
우선 갈증과 잦은 소변입니다. 계속 목이 마르고 밤에 자주 깨서 소변을 보는 것은 당뇨로 인해 신장이 과도하게 수분을 몸 밖으로 배출하기 때문입니다. 다음은 급격한 체중 감소입니다. 몸이 포도당을 제대로 흡수를 못해서 근육과 지방을 녹여서 에너지를 만들다 보니 살이 빠집니다. 네 번째, 작은 상처도 잘 낫지 않는다면 당뇨로 인한 혈액순환 장애 때문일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, 손발 저림입니다. 신경이 손상되기 때문입니다. 마지막으로 눈이 침침해집니다. 당뇨는 안구의 수분 균형을 무너뜨리기 때문입니다. 8시간 금식 후 혈당이 126 이상이면 당뇨입니다. 구독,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